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어, 자, 묘목 이제 제가 전쟁 끝내고 어, 묘목을 조금 조금씩 이제 어, 보식하는 것도 있고 옆에 예, 심고 있습니다. 조금 일찍 한 감이 있긴 있는데 원래 십오 일 지나서 한 이십 일쯤 심는 게 좋은데, 아, 마음이 급해가지고 제가 이제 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 이제 컬러플이라는 국산 신품종입니다. 우리나라 박사님들이 연구하신 어, 양강하고 엄마 아버지가 양강 천추입니다. 음, 산미가 좀 강하면서 어, 시월 한 중순쯤 수확하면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지역 적응성 한다고 한 서른 주 어, 심고 있습니다. 어, 골드밭인데 후지하고는 수분수로 안 됩니다. 가몽 후지는 안 되는데 골드가 되나 안 되나 그걸 잘 못 봤네. 골드가 안 되나? 하여튼 어, 지금 이제 지역 적응성 한다고 어, 제가 가쪽에 우선 밭을 두 군데 나눠 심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이제 몇 군데 심어 놓고 맛을 보셨다는데, 어, 저는 아직 맛을 못 봤습니다. 못 봐서 보니까 이제 엄마 아버지가 양강호 천추라서 맛있는 사과라서 어, 괜찮다 싶은 생각도 들고요. 저는 이제 그때 이제 골드 가기에 어, 골드가 있어서 그 같이 수확하니까 어, 방제도 같이 가능하고 또 산미가 있어서 제가 이제 산미 있는 사과를 좋아합니다, 원래. 아, 그래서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지역 적응성 테스트 하고자 심고 있습니다. 어, 제 사과를 드시는 분들은 원래는 안 되고, 어, 내년에 제가 맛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새로운 품종이 나오면은 시장에서 적응, 어, 인정받는데 한 십 년, 빨라야 십 년이죠. 뭐 십 년 적응 못 받다가 도태할 수도 있고, 그지? 자, 근데 요즘은 이제 옛날하고 시절이 틀립니다. 옛날에는 사과에 흥망성쇠를 좌지하는 음, 사람들이 상인들이죠. 중도매인들, 상인들이 좌지우지했지만은 요즘은 이제 그런 시절 아닙니다. 그죠? 유튜브라든지 에스엔에스 너무 발전한 시절입니다. 그분들이 좌지우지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앞으로는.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약 이 품종이 맛만 있다면은 저는 짧은 시간 안에 인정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 국산 신품종 여러 가지 있는데 뭐 홍로 가무하고 육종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이제 밭에 심는 거는 어, 컬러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예쁘고 또 산미도 있다 해서, 그리고 엄마 아버지도 좋아서 맛있는 사과들이라서 양강호 천추 특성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 저희 가원에 지역 적응성 시험한다고 금방 심고 이제 가지 따듬고 있습니다. 예, 시나노골드 제가 사진, 아, 나무 심는 모습은 영상으로 담지를 못했습니다. 아, 전에 이 홍로 있던 곳인데 한 일 년 쉬었다가 여기 이제 시나노골드를 한 구십 주 심었습니다. 어, 원래 작년 골드보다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나무가 어, 대목도 깨끗하고 측지도 많이 나왔는데 뭐 저희들은 긴 측지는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측지 다 제거한 모습입니다. 어, 전정 후, 아, 재식 후 전정까지 다 마친 겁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런 짧은 짧은 가지들이 많은 것, 요런 나무들, 에, 제일 좋아하고 밀식은 이게 편합니다. 굵은 건 필요 없습니다. 어, 재식거리는 한 육십에서 한 칠십 센티미터, 뭐 육십 되는 것도 있고 칠십 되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제가 또 다르게 한번, 어, 재배를 한번 해보려고, 어, 심어놨습니다. 이거는 기존에 제가 한 천오백 주 있는데 그 재배 방식하고 다르게 한번 해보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 주변에 막 시나노골드를 엄청 많이 심으, 심으십니다. 뭐 제 주변에도 한 세 분 정도 심으시는데 제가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어, 시나노 골드가 맛있는 사과인데 이것도 어떻게 재배하느냐에 따라서 맛이 다 틀립니다. 어, 참고로 작년 같은 데는 뭐 전체적으로 사과 맛이 없습니다만은, 어, 제대로 숙기를 안 지키, 안 지키시고 뭐, 뭐 시장에 공판장에 시세 좋으니까 따내 가시고, 어, 그게 이제 고, 소비자들 먹어보면 어, 이 맛이 따지면 아니네, 막 이렇게 한 경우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좀 그래서 제가 아, 좀 우려가 되는데, 어, 이것도 숙기를 잘 지키셔야 되고 맛있게 농사를 지어야 맛있습니다. 아무리 뭐 품종이 좋다고 해서 그냥 맛있게 지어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제대로 좀 숙기 좀 지키시고, 음, 그리고 요즘 보니까 막, 뭐 이곳저곳에서 거의 다 막 골드 나무는 없어서 한 삼, 삼 동안 뭐 그렇게 하시는데, 어, 골드 특색을 좀 아셔야 됩니다. 어, 골드는 적지가 해발 이백입니다. 이백.
그거는 이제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 고이케 박사, 어, 이 골드를 육종하신 분, 일본의 고이케 박사가 한 말입니다. 해발 너무 높은 데보다 낮은 곳에 재배하는 게 훨씬 맛있고 좋다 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왜 무슨 말이냐면은, 어, 해발이 높으면은 이 원래 신맛이 강한 품종인데 신맛이 더 강하답니다. 강해서 자, 해발 높은 데는 그만큼 그나마, 어, 수확 시기가 늦어지겠죠. 신맛이 사그라지게 에, 될 때까지, 그러니까 한 시월 말 거의 후지 수확까지 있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제대로 맛을 내려면. 어, 제가 이제 저장성 테스트 한다고 지금 창고에 지금 한 컨테이너 일부러 해놨는데, 원래 이제 부사 같은 경우는 좀 저장하고 한 달 정도, 한두 달 지나면 산미가 살짝 하면서 더 맛있어집니다. 특히 미야비는. 미야비는 뭐 저장하면 할수록 더 맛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골드도 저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산미가 안 빠져요. 모르겠어요. 언제 계속 제가 이제 실험, 저장하면서 실험을 하고 있는데, 음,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제가 저 후배 창고에 일 년 동안 저장된, 어, 스마트 처리 안 한, 어, 골드를 한번 먹어봤습니다. 먹어봤니까 뭐 일 년이 돼도 맛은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수분만 빠진다는 거? 그거지. 아, 그래갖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스마트 처리를 안 했는데도 일 년이 됐는데 좋더라고요. 좋고 맛은 이제 오래되면 약간, 약간 이제 수분이 빠지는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음, 그 정도더라고요. 물론 거기 스마트 처리 안 해서 그런 현상이 된지 그것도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는 원래는 이제 스마트 처리 해갖고 한 팔월 달까지 놔두려고 지금 창고에 해놨습니다. 들이 왜 짓노? 하여튼 어떤 품종이라고, 어, 막 심으시는 것보다 한번 시험 재배를 몇 그루 해보시고 저는 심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새로운 품종이면 밭 주변에 이, 삼 년을 한번 재배를 해보면, 아침 일찍, 어, 손님 오셔갖고 잠깐 얘기하다가, 예. 아, 하여튼 그 골드를 이제 심으시는 분, 심으시려고 하시는 분들, 어, 저는 조금 뭐 우려가 되는 게, 이 골드 이것도 또 상인 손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상인 손에 들어가면은 뭐 까다롭고 돈을 까기 위해서 조건을 걸면서, 어, 골드는 참 감홍처럼 그렇게 맛있는 사과로 인정돼서 직거래를 좀 많이 하는 그런 사과로 좀 뭐 시장 쪽에 우리 농민들도 신경 좀 써주시면 좋겠고요. 어, 그래 돼야 자, 골드 농사 짓는 사람이 다 살 수가 있는데, 또 이게 현지 수입상도 손에 들어가면 또 장난을 많이 치죠. 장난을 많이 치면 또 결국은 그게 저희 농민한테 돌아옵니다. 그래서 골드는 진짜 맛있게 지셔갖고 웬만하면은 현지 수입상들, 상인들 손에서 놀아나면서 이상한 사과로 전락하지 않게 그래 됐으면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예, 오늘 나무 원래는 제가 이제 골드하고 조금 하고, 어, 미야비, 어, 비바움, 이추, 원래는 뭐, 뭐 얼마 이삼백 주밖에 안 심는데, 어, 많이 안 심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이 삼월 십삼일인데 벌써 꽃눈이 벌어지고 막 움직이네. 홍로가 또 뭐 냉해 올까 좀 걱정이 되고 조마조마합니다. 예, 앞으로 막 지금 낮 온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계속 앞으로 작년 재작년 같은 그런 날씨가 되지 않을까, 아, 걱정이 됩니다. 예, 하여튼 나무를 심으실 때는 하여튼 토양을 일 년 정도, 어, 예정지 관리를 하셔갖고 심는 게 훨씬 빠릅니다. 어, 급하게 뭐 비어있는 걸 못 보고 빨리 심으시는 것보다 예정지 관리 하시고 퇴비도 뿌-, 뿌리시고 이제 풀도 좀 키우시고 해갖고 좀 안정화를 시켜 놓고 그렇게 나무를 심으면 확실히 잘 큽니다. 해보시면 그게 일 년 늦지만은 실제로 늦은 게 아닙니다. 음, 그럼 기지현상도 거의 없고요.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예, 원래 제가 심는 요 골드는, 어, 특별하게 좀 나름대로 제가 다르게 한번, 어, 한번 재배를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 그런 라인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개별지도 안 하고 이제 울타리 줄로만 이제 이렇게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재식거리는 육십, 육십. 그러니까 중간에서 다 짧게 짧게, 어, 바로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서 다 이제 결과를 시킨다는 거죠. 열매를. 어, 이 정도 나무 내년에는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다 착과시킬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나무입니다. 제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 밀식이 가장 특화된 나무, 요런 짧은 짧은 가지들이 많은 것들입니다. 예, 골드는 이제 처음 하신 분들 절대 쉽, 쉬운 품종 아닙니다. 쉽지 않습니다. 탄저 제일 약하고, 예. 뭐 견문이도 잘하고 일소도 잘하고, 뭐 어떤 분들은 뭐, 뭐 갈반도 좀 심하다 하는데 갈반은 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절대 쉬운 품종 아닙니다. 탄저약 철저하게 치셔야 됩니다. 많이 치신다고 되는 게 아니고 좋은 약을 찾아갖고 적정한 시기에 잘 치시면은 골드도 탄저 완벽하게 잡을 수 있는데, 그냥 합제들 많이 쓰시면은 탄저 못 잡습니다. 제가 농사 지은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골드는 특히 좋은 약, 이름 있는 약, 내성 안 생긴 이런 약들을 잘 찾으셔갖고, 어, 하십시오. 그래서 저도 이제 한 작년에는 제가, 어, 뭐 반 컨테이너 왔는데 원래는 막 그것도 안 오게 농사 짓는 게 목표입니다. 예, 한번 지켜보시면은, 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원래, 예, 아, 저는 골드 원래 심고 좀 물 주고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줘서 뿌리 속에 공간이 없게 이렇게 해주면은 뭐 좋다고 하시대요. 예, 그래 충분히 주고 있습니다. 땅을 깔아앉히고 있습니다.
예, 이제 시나노 골드 어, 재식하고 전정, 그리고 이제 마지막 어, 아상작까지 다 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아상은 거의 이제 위에 이 부분 말고는 한 삼분의 이 정도, 한 반 정도는 좀 꼼꼼하게 내고요. 상부는 안 냅니다. 상부는. 어, 상부 쪽에는 원래 잘 나옵니다. 어, 잘 나와서 안 내도 되는데, 일단은 아상을 많이 해주는 게 좀 유리합니다. 아, 특히 밀식에는 많이 나와야만이 다, 다 짧게 짧게 멈추면서 이제 많은 결가지를 확보하겠죠. 일단은 재식 첫 해에 가지를 많이 뽑는 게 좋습니다. 예, 어제 재식하고 뭐 물 흠뻑 주고, 예, 이제 가지 정리, 이제 아상까지 다 끝냈습니다. 예, 골드 요는 음, 재식거리 한 육십 센티미터. 예, 아, 이제는 뭐 원래 심은 나무들은, 이 나무들은 뭐 손댈 거 없습니다. 어, 그냥 음, 가지가 나오면 그때 뭐 분지가를 하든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자, 이제 점점 호수만 설치하면 될 것 같네. 예. 자, 골드는 원래 이렇게 해서 이제 재식이 완료됐고, 예. 이제 원래 나무 심는 건 이제 미야비 후지마 한 백이십 주 어, 재식하면 될 것 같네. 뭐 이게 어떤 분들은 아상이 힘들어 어떻게 하냐 하는데, 아, 이 나무 일생에 한 번입니다. 한 번. 특히 밀식이나 이축은 이걸 귀찮더라도 삼월 말 전에 한 번씩 해주시면은 내가 일한 만큼 어, 돈을 벌어줍니다. 야, 얘는 땅이 굉장히 좋아서 어, 한 일 년 제가 쉬었고 해서 여기는 사람새가 굉장히 좋을 거라 아, 생각됩니다. 단 걱정이, 아, 두더지가 많았으니 두더지가 참 걱정입니다. 이 두더지. 야, 저는 요즘 두더지와 전쟁입니다. 아, 여러분들. 네, 하여튼 원래는 야, 시나노골드 황금사과 아, 백주 어, 재식을 했습니다. 네, 이 나무들에 대해서 이제 원래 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방제만 하면 하고, 어, 간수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시나노 골드 어, 재식 후 어, 가지 정리하고 이제 아상까지 다 한 모습입니다.